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낙인입니다.
시작부터 배가 뭐 이러냐?
섀도르라면 어쩔 수 없는 숙명 같은 겁니다. 혁성녀의 효과 발동을 위해 섀도르츠 미리 발동. 딱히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드롤. 상대도 어지간히 말렸나 보군요. 천저 때문에 추가 전개가 안되지만 드롤 때문에 필드에 나왔군요. 문제가 되는 구엠 제거. 다음 턴 낙융 재활용하기 위해 퓨전 듀플레이션 세트. 가디언 키메라로 세트 터뜨릴 수 있으니 미리 발동해줍시다. 낙인전에서 퓨전 듀플리케이션은 방금처럼 파괴될 위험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상대 낙융도 먹을 수 있으니 가급적 아껴 쓰는 것이 좋습니다. 아, 아쉬운 대로 스타페리아. 아, 하지만 다행히 낙인 미러전 사기카드 낙인 추방이 있으니 문제없습니다. 너도 융합 소재가 되는 고통을 느껴봐라 빈검요.
왜 엄한 카드에다가 분부리를 하세요?
엄한 카드라고 하기에는 너무 당한 게 많습니다. 따흐흑 낙인의 그늘에 가려져 눈물을 훔쳤던 나날들이요.
근데 섀도로도 훔쳐 쓰잖아요.
훔친 게 아니라 긴빠이 했을 뿐입니다.
아니 그게 그거.
새끼 기열. 암튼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힘든 원드로 싸움이 될 것 같군요. 스타페리아로 한 번 더 막아줍시다. 아, 다행히 전턴에 보내둔 알비온으로 낙인 추방 회수해줍시다.
다음 수업은 섀도르 대 GP입니다. 증지와 니비루가 같이 잡힌 것은 좋은 일이지만 GP가 증지와 니비루 대처가 좋은 덱이란 게 좀 아쉽군요.
너무 배부른 소리 하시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인류 duelist는 항상 배가 고픈 법입니다.
교수님 식사 안 하셨어요? 식권 좀 드릴까요?
에휴, 그냥 책이나 피세요. 니비루는 못 던졌지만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알베르로 간보기, 포영 체크.
체크가 아니라 그냥 못 피해서 맞은 거 아니에요.
아봉군 머리를 강희봉으로 체크하기 전에 닥치는 게 좋을 겁니다.
으악, 강희봉 체크.
단째로 낙용 회수. GP에 이런 필살기가 있는지 몰랐군요. 하지만 공격권을 다수 가지고 있는 낙세워크에게 이 정도는 시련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입니다. 그랑기뇰 아프카론의 콤보로 섀돌퓨 서치. 아, 이 서늘하고 묵직한 감각. 기나긴 모멸과 핍박의 시간 지긋지긋하던 차였다. 대융합의 섀도르로 돌아갈 때다.
어이어이, 대규합은 나중이 전부가 아니었냐고.
간만에 섀도르 퓨전으로 대융합하니까 기분이 상쾌하군요. 얼추 필드가 정리됐군요. 슬슬 굳히기에 들어갑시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